보이더라고요.
엄청 덥습니다.
이거 한여름에도 되는 공연입니다.
땀 뻘뻘, 땀 뻘뻘 나요.
또.
다 화내요. 이 친구들이 이제 저번 시즌에 합류한 우리 동생들
예, 예, 예. 아, 이 문경초 배우, 예.
문경초 그리고 두민수, 장민수, 황민수.
황민수, 아, 황장, 지금 세 명은 전체적으로 아까보다 더 진짜 화가 난 것 같은데.
그렇죠.
예.
뭔가 좀 더 이제 우리
내가 이번 달 수고비를 이걸로 받았거든.
원래 했던 우리 재현들
예, 예, 예.
이 돈을 못 갚으면 네 목숨은 내 거란 뜻이지.
배우들이 보여주겠다 이런 거죠 지금.
예. 그러면 우리 도빈 배우님이 초연 때도 하셨었죠.
네네.
도빈 배우님 봤을 때는 이 세 명의 배우들의 특징을 좀 설명해 준다면은.
이 친구들이요.
네네네. 일단 문경초 이 역할이 리차드 스티브 뭐 누구요?
사실 스티브입니다.
스티비.
네.
예.
그러니까 문경초의 특징은 이제 마피아라기보단 좀 뭐랄까 건달?
예, 예, 예. 네. 아, <laughs>
네. 깡패 느낌이 나죠.
아, 예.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마스크예요.
예, 예.
그냥 영화에 그냥 들어가서 그냥 깡패 하면 되는.
예.
예.
근데 깡패도 약간 칼잡이?
그렇죠. 정확하세요. 예. 제가 맨날 칼잡이라고 부릅니다.
예, 칼잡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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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느낌이죠.
그리고 그 장민수 배우가 하는 역할은 뭐죠, 지금?
장민수는 오스카 역할입니다.
오스카.
예, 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엄청 하는데.
예. 예.
장민수 오스카는 어떤,
장민수 오스카는 다른 오스카들보다 조금 더 섬세한 편입니다. 예, 섬세한 연기를 추구하는 친구예요.
섬세한 연기를 추구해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그 머리에도 뭘 많이 안 바르고 좀 성실해 보이려고 일부러 더 노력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네. 아, 그렇죠. 아니, 근데 성실하긴 해요, 저 친구가.
아, 성실해요?
예. 아, 이 친구들 셋 다 되게 성실해요.
예. 성실해 아이고 그 땀들이 좀 흘리는 것 같은데 말이죠.
예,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저희 할 때 이제 그때 막내 동생들로 들어왔다가 이번에 또 이제 뭐 두 번째 하는 거잖아요.
예. 네네. 예.
또 달라졌더라고요.
예, 예. 아, 황민수.
그리고 이 친구 황민수, 이 친구가 참 잘하는 친구예요. 이 친구가
황민수, 아, 노래도 많이 올라가고 음역대도 높고, 예, 예.
예, 노래도 잘하고 아주 이쁜 친구예요. 예, 제가 좋아하는 동생입니다. 예.
근데 카메라를 저쪽에 설치했는데 배우들이 보통 다 자꾸 이렇게 뒤통수를 많이 보여주네요.
저를, 예, 이쪽을 보네요.
예. 이럴 줄 알았으면은 카메라를 저 반대쪽에 설치할 걸 그랬어요.
그럴 거 그래.
황민수 솔로입니다.
예. 저는 저게 힘든데 저 친구는 안 힘들게 하죠. 예, 예, 예.
아, 같은 역할인데. 예. 예.
높은 부분인데.
예. 그 도빈 배우는 저기까지 좀 편안하게 안 올라가는.
아, 올라가긴 하죠. 예, 올라가는데 저 친구 조금 쉽게 하네요.
올라가요. 아, 근데 선배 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예.
예, 약간 그런, 예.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예.
예.
요즘 애들 노래 잘해요.
네. 노래가 많이 올라가니까. 네. 그 작곡가들이 음을 더 높이 쓰잖아요. 아무래도 고생해보라고.
아, 뭐 그럴 필요 없어요. 그럴 필요 없거든요, 사실.
노래는 높은 음자리표 그 게으름 그 오선지 안에서 해결돼야 돼요. 예, 예.
그럼요. 중요한 거 아닙니다.
예. 장민수 배우는 명동 로망스 때 제가 만났어요.
아, 그러셨구나.
예. 명동 로망스에서 만났는데 팬레터에 가 있는 또 있는 거예요. 아, 팬레터 안 했나?
아, 했을 거예요.
했죠. 예. 아주 양복 입고 좀 괜찮아 보였는데 사람이 내가 볼 때마다 무대에서 양복 입고 있더라고요. 근데 연습실 보니까 추리닝 보니까 길쭉길쭉하니 보기 좋네.
길어요, 저 친구도.
그 왜 배우들은 다 이렇게 추리닝을 양말 속에 쑤셔넣고 입습니까?
그러니까 저게 좀 요즘 친구들이 저걸 많이 하는데 저는
박정원 뭐 이런 친구들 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렇죠, 걔도 그러죠.
네.
저는 그거 못 하겠어요. 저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조금 부끄럽더라고요.
아, 저거 비 올 때 물이나 튀지 않으라고 하는 거지.
저게 근데 예전에 우리 오히려 그 더 형님 때, 아니 형님보다 더 위 형님들, 그 형님들이 그때 하던 패션이거든요.
네, 네, 예, 예.
그게 다시 돌아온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아, 레트로, 레트로, 레트로.
예.
그렇고 진짜 카메라를 설치한 게 무색할 정도로 양쪽으로 벌어지고 떨어져서 연기를 하고 있네요.
아니면 제가 얘기하면 좀 카메라 쪽으로 올 것 같긴 한데 또.
아, 근데 또 졸린인데 그럼 너무 또 꼰대 소리 듣습니다.
아, 그렇죠. 아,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이 장면은 무슨 장면이죠?
아,
스포일러가 포함되지 않은 선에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음악이 좀 서정적으로 딱 흘러내립니다.
그렇습니다. 이 장면은 이 무대를 너무나 사랑하는 리차드가 있고 오스카는 지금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
예. 네, 네.
그래서
아, 제가 듣기로는 마피아들 얘기인데 자꾸 이게 뭐 식당도 하고 결혼도 앞두고 뭐.
예, <laughs> 그러니까 얘기가 몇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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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내가 이 무대를 사랑하는 것만큼 너는 왜 이 무대를 사랑하지 않냐?
예.
결혼이 중요하냐? 우리 이 무대를 위해서 끝까지 우리는 공연을 해야 되지 않겠냐?
아, 결혼은 해야지, 근데.
그게 사실이 그렇죠.
그게 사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좀 철이 없는 거예요. 예.
아, 결혼을 누가 하려고 그러는 겁니까?
결혼을 해야지.
황민수가 합니까?
아니요, 장민수가, 예.
장민수가 결혼하는데 황민수가
황민수가 하지 말고 나랑 같이 공연하면 안 되겠냐?
결혼을 하지 말고 공연하자 그런다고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정신 나갔네요.
예.
이게 뭐, 이 공감이 하나도 안 되는데 어떻게 결혼을. 근데 또 그 얘기를 듣고 또 장민수가 고민을 하는 겁니까?
고민하죠.
야, 그 고민을, 이걸 고민을 하면은 그 정면, 정면, 정면.
아, 근데
요때 정면 카메라를 좀 한번 봐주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정면 한번 카메라 볼까? 민수야? 민수야, 정면 카메라 싹 봐. 그렇지.
밑에, 밑에, 밑에.
좋아. 밑으로 살짝 내려. 그렇지. 좋았어. 잘했어. 중간중간에 요 카메라 살짝씩 봐주세요, 배우분들. 과거를 회상하면 이제 춤추는 장면입니다.
아, 스트리트 댄서들이군요.
스트리트는 아니, 무대에서 합니다.
아, 무대, 아.
예.
정식으로 학원 다니고 배웠던 친구들을.
그렇죠. 또 탭을 추죠. 예.
아, 이게 이것도 공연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만한 장면이네요.
왈츠.
춤선이나 이런 것들.
아, 잘한다.
오!
잘해, 잘해.
아, 미아 파밀리아, 뭐 아이키, 리정 이런 사람들이 와서 좀 보고 인스타 올려주고 그랬으면 좋겠네요. 예. 장민수 배우는 너무 지나치게 위쪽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 좀 키가 커서 그런가요?
아, 그런가요? 예.
시선 조금 내리고.
예.
그렇지. 여기에 카메라가 있다는 걸 다들 인지하고.
이게 사실 그 드림아트센터 2관이, 아니, 1관 2층이 있죠. 2관인가요? 야, 예스 2관. 2층 있잖아요, 2층. 아, 객석 2층. 객석 2층이 있어서 위쪽을 잠깐 봐주는 거. 요거는 2층에 계신 관객들을 위한 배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맞습니다. 네.
예. 아, 근데 이게 예스 2관에서예요?
네, 이거 아닙니다.
이 정도 공연이면 예스 1관 우습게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채우죠. 사실 채우죠.
채우죠. 예, 채우죠.
예, 채우는데 그때 거기 대관이 돼 있어갖고, 예, 그걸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스가 정신을 못 차렸네.
예.
예.
일관에서 지금 제가 공연하고 있죠.
아유, Let Me Fly.
예, 그렇습니다.
Let Me Fly 참 좋은 작품이에요.
네.
제가 도빈 배우님 봤거든요.
미안합니다. 미아 얘기해야죠.
예, 죄송합니다.
예.
예. 미아 파밀리아 Let Me Fly. 숫자도 안 맞네. 예.
난 너랑 달라. 난 길 위에서 죽을 거야. 영원한 보드빌리안으로.
어떻게 그 도빈 배우님의 역할을 황민수 배우,
술이 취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저거는 무대 사고인가요?
뭐가 날라갔죠?
술뚜껑이 심하게 날아갔어요.
저거는 원래 그러니까 가소품이거든요. 원래는 고정이 돼 있어요.
저거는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배우들이 너무 긴장을 안 한 거 아니냐, 저기 안 날아가게 좀 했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인데.
본 소품은 저게 안 날아가게 고정이 돼 있습니다.
예. 아, 그랬습니다.
예, 예.
아, 그럴 수 있네요. 예. 어? 도빈 배우님이랑 같은 역할하는 황민수 배우님의 솔로인가요?
그렇습니다. 솔로는 아니고 이제 조금 있으면 스티비가 나와서 같이 노래합니다.
아, 배우들이 퇴장을 하면은 좀 쉬었다 나올 시간이 없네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스티비만 조금 쉬어요.
아, 이거는 사실 인기가요 스타일이면은 카메라 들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말이죠.
아, 그렇죠. 예.
예. 한 바퀴 돌았어야 되는데 말이죠.
싹 돌아야죠.
예, 돌아야 되는데.
그렇죠.
아.
이 노래 좋습니다. 너에게 화가 난 게 아니야.
방금 어디에도 할 때, 허 할 때 이 비음 섞여 들어가는 게 거기가 좀 약간 매력적인 발라드풍이네요.
저 친구가 매력이죠. 예.
아.
황민수 배우는 도빈 배우님 얘기를 바로바로 듣진 않는 스타일인가요?
아니요. 제 말 잘 듣습니다.
그러면은 카메라 쳐다봐야 될 때 좀 알려주시면, 예, 연습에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만.
아, 예. 네네.
예. 지금 채팅창이 어떤지 모르고 지금 우리끼리 한참 떠들고 있습니다. 해설이 너무 웃기답니다.
너무 웃기게 해갖고 이게 영상 보는데 방해되는지 아닌지 모르겠네요.
아, 우리 조그맣게 나오는데 뭐요?
상관없.
어?
또 절로 갈 거예요? 그때.
아니 근데 화면에 또 아무도 없어요.
<laughs> 나왔다.
문경초 마이크 들고 노래 부르고 있어요.
예, 중간 이 마이크를 드는 장면들이 좀 있어요. 미아 파밀리아 뮤지컬.
미아 파밀리아나 마피아 얘기라고 들었거든요.
네네.
근데 네.
마피아 얘기가 있고, 이 마피아가, 아, 마피아 얘기가 아니고
네.
시간이 빨리 가길 기도했지.
기도하는 거죠.
아.
담배를 피우며 계절이 바뀌기를 기다렸지.
저 비영 기다렸지.
예.
여기를.
또다시 확인하기 싫었는데 어느
칼잡이죠, 칼잡이.
칼잡이요?
네, 맞잖아요, 칼잡이.
아, 칼잡이.
네.
예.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카메라, 카메라.
거의 녹색실이에요.
그렇지.
아, 이게 정면에, 아, 문경초 지금 집중한 거 흐트러졌어요.
예, 그렇지.
살짝 미소를 지었어요. 네.
문경초 저 친구 총보다 칼이 어울리는 친구인데
이제 마이크를 잡고 지금 여기 무슨 근이죠? 이거?
전완근이죠.
전완근이에요.
예, 운동을 많이 한 친구예요.
그리고 아까 어금니를 꽉 깨물더라고요. 웃음을 참기 위해서. 집중에는 문경초인 것 같습니다. 네.
카메라, 경초 카메라. 밑에.
밑에.
웃지 말고.
집중!
바보 같은 말을 할까봐 그 말을 누군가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집중했네요.
집중했어요. 예. 이건 아니다 싶은 거죠. 아, 근데 노래 넘버가 제가 미아 파밀리아에 대한 안 좋은 선입견이 있었나 봐요.
어떤 선입견이 있으셨죠?
이건 매니아들만 좋아할 것이다. 나는 볼 만한 공연이 아닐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지금 와서 들으니까 음악이 전체적으로 듣는데 재미가 있는 음악들이에요.
네. 네, 음악 좋아요.
네.
우리 박현숙 작곡가.
네. 아, 어떻게 도빈 배우님 이렇게 작곡가, 조연출 이런 사람들 이름을 다 일일이 챙겨가면서 참 이렇게.
네, 저는 좀 오지랖이 넓은 편이라서, 예.
네. 그 도빈 배우님은 대학로 여러 가지 공연장에서 이렇게 배우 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나이 먹으면서 계속 변하는 것 같은데요.
네네네.
저는 가장 항상 제 행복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행복 안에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네.
네.
아, 이건 또 무슨 또 멘트가 또 기가 막히네요.
사람. <laughs> 네.
네.
그래서 형님도 우리 만났고.
그러니까요.
네.
아, 좀 말만 많이 들었어요. 자가네요. 또 예.
네.
간다. 예.
자, 이건 또 이제 극중극입니다.
아, 극중 또 극중극이에요?
네, 극중극이에요.
그 원래 그건 언제 합니까?
원래 그건 아까 했어요. 네, 했어요.
아, 했어요? 제가 계속 물어볼 때마다 이거는 또 무슨 뭘 연기한다 그러고.
이거는 뭐냐면 이 친구들이 공연하고 있는 오페라 장면이에요.
아, 이 바가 공연 장르를 여러 가지를 다 다루네요.
네, 이 아폴로니아라는 바에서 이 친구들이 공연하는, 네, 극중 극의 극이 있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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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뭡니까? 저거 뭡니까?
자, 이제
저 황민수 아닙니까?
네,
그럼 김도빈 배우도 저걸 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맞습니다.
여장 하십니까?
네네. 아, 여장까지는 아니고요.
저 여장.
이게 연습 장면이라 저런 치마, 뼈대 치마에 저런 모자를 쓰고
예. 예. 아. 그럼 실제 공연에서도 치마는 아니고 저렇게까지만 돼 있는 걸 입고 나와요?
저거보다 좀 더 뭐 좀 돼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저 소프라노를 하는 거죠. 오페라 장면이에요.
아. 근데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이게 제가 드라마를 따라가지 않고 잠깐 잠깐 중간중간 보니까 볼 때마다 다른 걸 하고 있으니까
다른 공연을 하고 있죠. 네.
개콘 코너 바뀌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네. 어떻게 저 음료수 한잔 하시죠?
아, 예.
아, 커피 있으세요? 예, 예, 예.
예. 이것도 지금 라이브예요.
이거는 나중에 이제 편집 영상 때문에. 예, 예, 예. 아, 근데 장민수 배우나 장민수 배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또 누구누구죠?
저기 저 최우승이랑 조풍래가 있죠.
최우승 배우. 아, 조풍래.
조풍래가 이거를 오늘 이걸 촬영하는데 없네요. 이러면
조풍래 배우가 참이 때도 와서 무슨 게임을 했는데 하나도 못 맞췄다고 그래서 한동안 이제 방송 기피증이 좀 생긴 것 같아요.
네. 아유, 엉망이에요. 예.
아, 그럼 잠깐만. 이 미아 파밀리아의 슈터풍이 다 있는 거네요.
그쵸, 그쵸. 네.
친구들끼리 만났네요.
그쵸. 사실은 이게 제가 그 판을 짰습니다. 이걸.
아, 그 홈컴퍼니가 또 이제 이 대표님이 참 인자하시기로 소문이 나셨어요.
예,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대표님이죠.
홍승희 대표님이라고 제가 군대를 제대하고 98년도에 돌아왔는데 서울미술 컴퍼니에 계신 거예요.
아, 되게 오래 오래 계셨던 분이잖아요.
참 사람 선하고, 네, 그리고 인터파크에도 계셨고 이쪽 저쪽에 두루두루.
예.
근데 이제 공연을 너무 좋아하시는데 요즘 코로나나 이런 것 때문에 좀 어려운 시기를 겪으셔갖고 잘 돼야 됩니다, 미아 파밀리아.
맞아요, 맞아요. 예, 미아로.
예. 또 무대 아무도 없네요, 또. 예.
예. 개인적으로 도빈 배우님은 요즘에 그 더 헬멧도 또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헬멧 하고 있습니다.
그건 좌석이 없어요.
아, 헬멧의, 예, 그 워낙 좀 객석 수가 적어서. 네, 근데 아니에요. 뭐
아니에요?
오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진짜로?
조금씩 빠진다고.
그래?
안 빠졌으면 좋겠는데. 아이언 잘 돼야 되거든요.
네.
이게 정말 어려워요. 이 소프라노 음을 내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 음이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걔 이름으로는 정확히 모르는데요. 하여튼 높아요, 너무.
가성 도빈 배우님도 잘 되십니까?
저는 좀 요 소리보다 좀 더 이쁩니다.
황민수 배우는 약간 좀 탁성이 좀 있죠?
탁성?
탁성이 아닌가?
탁성 이걸 뭐라고 할까? 아니죠, 이 친구 기본기가 너무 탄탄한 친구라서.
그러니까 제가 블러디 사일런스를 보러 갔는데 노래 음역대가 엄청 넓은 거예요.
맞아요.
근데 자기가 알아.
알죠.
지가 이만큼 올라가는지 알아.
그럼요.
그래서 노래 부를 때 약간 자신감 있는 눈이 있어요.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또 제가 미드나잇 때도 봤었는데 자기가 잘하고 있는 게 뭐 어떤 건지를 아는 것 같아요.
아, 배우로서 정말 중요한 거죠.
예. 네. 그리고 몸매 관리도부터 시작해서 자기 관리 열심히 하는 것 같고. 예.
이건 내 사랑이에요.
저 앞에서 이만큼 떠들면 들릴 수 있거든요.
나의 사랑.
완전 집중한 거예요.
예.
네.
이게 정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정면에 카메라가 없어요. 예, 없습니다.
수고했다.
어?
이제 극중 극이 또 끝난 거예요. 다시 리차드와 오스카로 돌아간 거예요.
아, 극중 그래서. 아, 관객들이 이걸 기가 막히게 알아차려야 되겠네요.
다 아세요?
아, 그래요?
네.
아, 오만과 편견이라는 연극은 어떤 이렇게 표시 같은 게 있잖아요.
네네.
근데 미아는 그냥 그게 드라마, 저긴 또 뭡니까? 칼잡이가 또,
아, 준비 중이에요. 이제
오스카! 내가 생각해봤는데
화가 난 거예요 지금.
아,
그래, 네 말이 맞아. 이따위 갱스터를 때리만 만들어주면서 살 수 없어. 가자, 오스카 도망가자.
갈렸는데? 갈라 그러는데?
미안해요.
채팅 분위기도 안 보고 그냥 얘기하실 거면 두 분 마이크 소리라도 작게 바꿔달래요. 까였습니다.
아이고, 죄송해요.
기억이 안 나서 그러지.
아, 너무.
대본.
아, 그래, 노래 오디오 제발 멈춰달래요. 아이고.
아, 도망가자 써니보이.
아, 노래 하고 있는데 너무 떠들어서 죄송해요.
왜 이렇게 안
좀 줄여야겠다.
미아도 표신이 있다고.
와!
두 분 자유롭게 얘기하는 거 좋은데 뭐
아, 나 써니보이는 집을 떠났으니 이제 어디로 가야 하는가?
좀 적당히 하면 되겠네요. 분위기 좋은데 얘기 재밌는데
나의 인생을 돌아보는 노래를 부르고 싶구나.
아니 근데 또 예,
뭐 그런 분도 있고 저런 분도 있는 거니까. 예.
정면 일단
아,
여기까지 학교라고 나왔습니다.
네.